아, 아, <laughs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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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아. <laughs> 몇 마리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와, 대박.
귀여워요? 신기해요? 너무 예뻐라.
너는 좀 크다.
너무 예뻐라. 뭐하고 놀고 있을까?
마, 이게 먹방이다. 마.
응?
왜?
뭐하고 놀고 있을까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얘는 같은 형제인데 왜 이렇게 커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오.
아파. <laughs> 야, 이거 먹는 거 아닌데. 아, 아, 아. 야, 진짜 아파, 진짜 아파. 아, 야, 아, 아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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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아, 야, 내 배 물었어. 야, <laughs> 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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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파. 엄마예요? 애기들이 이쁘네요. 에이그, 근데 얘네 간데 있는 음식을 주네.
얘
봐봐.
지금 이가 막 났나? 왜 자꾸 손에 이런 거.
일로 와봐.
얘 내 신발 벗고 쫓아와.
일로 와봐.
아니야, 그거 먹는 거 아닙니다.
아!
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.
아야야야, 어디 끌고 가. 아파, 아파. 내 바지야, 그거. 맛있어?
엄마, 얘 내 신발도 안 다져. <laughs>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이 다쳐, 다쳐, 아야, 아야.
아야야. 아프다고. 아! 나, 아파, 아파, 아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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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파.
수환이들이랑 놀아야지.